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마법 한글섬에 한글 특공대가 출동. 지구에서 필요한 한글을 만들자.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지구에서 잠든 아기가 나타나면 모두 모두 조심해 조심해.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지구에서 필요한 한글을 완성하면
한글도 아기도 한글어로 출발!
키위, 키위새는 키 소리가 같아. 다른 글자 카드들도 기, 리, 미, 이, 티가 같은 소리야. 그런데 같은 소리가 나는 글자가 어떻게 생겼었지? 지구에서 필요한 글자 카드가 도착했어. 기린, 딸기, 기. 너구리, 도토리, 리. 개미, 미끄럼틀, 미. 이구아나, 이빨, 이. 키위새, 키위, 키. 티라노사우루스, 티슈, 티. 어서 한글 특공대에게 글자를 찾아달라고 해야지. 포리포리 펑펑펑! 한글 기차 출발! 얘들아, 읽기 카드가 도착했어.
오늘은 어떤 글자를 찾아야 해?
잘 봐. 기린 딸기의 기, 너구리 도토리의 리, 개미 미끄럼틀의 미, 이구아나 이빨의 이, 티라노사우루스 티슈의 티. 글자를 찾으면 돼. 그리고 키위새 키위의 키는 내가 미리 찾아두었지.
아하, 그렇구나. 기, 리, 미, 이, 티 글자를 찾아야 해.
오늘은 어디서 글자를 찾지? 와! 내 마법책에 들어가서 택배 다람쥐를 만나자. 다람쥐는 택배 물건이 많으니까 글자도 찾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출발하자!
포리포리 퐁퐁퐁 한글 특공대 출동!
큰일인걸. 택배가 강에 빠져버렸잖아. 한글 특공대, 마침 잘 왔어. 물에 빠진 택배 상자를 찾아줘.
이런, 그런 일이라면 걱정 마. 우리에게 맡겨.
얘들아, 저기야 저기. 계속 떠내려가고 있어.
좋아, 얘들아. 내가 고무배로 변신할 테니 너희들이 택배 상자를 건져줘.
응, 좋아.
포리포리 퐁퐁퐁 고무배 변신!
으아!
지금이야! 어서 택배 상자를 건져 올리자.
그런데 손이 닿지 않는걸. 어쩌지?
그래! 마법 가방에 분명 쓸만한 도구가 있을 거야. 그물막대가 있었네. 좋아. 택배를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 얘들아, 내가 너무 늦었지? 여기 주문한 택배 상자.
오, 택배 다람쥐구나. 배달해줘서 고마워. <laughs> 예? 티슈로 캠핑 식탁을 깨끗이 닦아야지.
얘들아, 저기 저기! 글자를 찾았어. 택배 상자를 잘 봐. 기린이 받은 택배는 딸기, 글자 기.
너구리가 받은 택배는 도토리, 글자 리. 개미들이 받은 택배는 미끄럼틀, 글자 미. 이구아나가 받은 택배는 이빨책, 글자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받은 택배는 티슈, 글자 티.
우와, 정말이네. 어서 글자를 가져가자. 기 글자 찾았다, 얍. 미 글자 찾았다, 얍. 리 글자 찾았다, 얍. 이 글자 찾았다, 얍. 티 글자 찾았다, 얍. 포리포리 펑펑펑. 우와, 글자 찾기 성공! 이런, 얘들아, 우린 이만 돌아가 봐야겠는걸? 다음에 봐. 한글호가 떠나기 전에 도착해서 다행인걸.
바닐라, 나 좀 도와줘. 아기가 택배 상자를 던져서 온통 엉망진창이 됐어.
꿈의 아기잖아. 아기야, 택배 상자를 분리수거하는 놀이를 하자. 택배 상자는 종이 분리수거함에 꼬링. 아기야, 잘했어. 와우, 다이! 아기야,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집에 데려다 줄게. 포리포리 퐁퐁퐁.
한글호야, 지구의 글자를 잘 배달해줘. 아가야, 지구로 조심해서 가. 안녕.
글자가 생각났어. 기, 기린 딸기. 리, 도토리, 너구리. 미, 미끄럼틀, 개미. 이, 이빨, 이구아나. 키, 키위, 키위새. 티, 티슈, 티라노사우루스.
얘들아, 오늘 만난 한글을 다 함께 읽어볼까? 기린, 딸기의 기. 너구리, 도토리의 리. 개미, 미끄럼틀의 미. 이구아나, 이빨의 이. 키위, 키위새의 키. 티라노사우루스, 티슈의 티. 키, 리, 미, 이, 키, 티. 잘했어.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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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똑똑 똑같은 글자. 기린 딸기. 똑똑 똑같은 글자. 아하, 기. 똑똑 똑같은 글자. 너구리 도토리. 똑똑 똑같은 글자. 아하, 리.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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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똑똑 똑같은 글자. 개미 미끄럼틀. 똑똑 똑같은 글자. 아하, 미. 똑똑 똑같은 글자. 이구아나 이빨. 똑똑 똑같은 글자. 아하, 이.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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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똑똑 똑같은 글자. 키위 키위새. 똑똑 똑같은 글자. 아하, 키. 똑똑 똑같은 글자. 티라노사우루스 티슈. 똑똑 똑같은 글자. 아하, 티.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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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똑같은 글자 그림책에서 찾아보자.